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Han Yu-jung입니다. 할리우드 미술 총감독 Han Yu-jung입니다. 어, 오늘 제가 얘기하려는 거는 원하는 것을 얻으려면 미쳐야 한다는데요. 저희가 할리우드에서 같이 일했던 분들 사진들을 몇 개 모아봤습니다. 벤 스틸러, 그 옆에 스탠 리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좋아하신 스파이더맨, 엑스맨 이런 것들을 다 창조하신 분입니다. 배우보다 더 훌륭하신 분이죠. 그리고 제임스 코번, 주라기 공원의 제프 골드블룸, 또 클리프 커티스 같은 사람은 어, 다이하드, 또 트레이닝 데이즈 이런 데 있고, 여러분도 잘 아시는 로스, 우디 헤럴슨, 뭐 앤디 가르시아 이런 분들과 같이 열심히 일을 했었습니다. 제가 저는 우연한 기회에 무대 디자인이란 어, 그런 이제 분야를 중학교 때 들었는데요. 우연히 들은 그 단어 한마디, 거기서 오는 그런 강렬한 느낌 하나만으로 그 자리에서 제 미래를 결정해 버렸습니다. 무대 디자이너가 되겠다고. 근데 그렇게 결심을 하고 나서 막상 돌아보니까 무대 디자인에 대해서 아는 사람도 없고 지금처럼 인터넷이 있는 것도 아니고 아름아름 어떻게 안 게 미국은 무대 디자인이 굉장히 발달돼 있다, 이 정도 얘기만 들었어요. 그래서 그날부터 저는 아, 이제 무대 디자인을 하러 아메리카에 가야겠다, 이렇게 해서 아메리카에 꽂혔습니다. 그래서 이제 막상 가려고 보니까 부모님이 부, 저를 보내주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부모님을 열심히 졸랐어요. 그랬더니 중학생 여자애가 미국을 가겠다는데 그것도 혼자, 당연히 반대하셨죠. 저희 아버지는 또 굉장히 보수적인 분이셨거든요. 근데 반대를 하셨지만 저는 이제 막무가내로 막 조르니까 저희 아버지가 저를 설득하신 게 일단은 대학교부터 가봐라. 그래서 저 대학교 들어갔습니다. 저 보내주세요. 야, 다, 대학교 들어갔으니까 졸업은 해봐라. 졸업했습니다. 저 좀 보내주세요. 그랬더니 저희 아버지가 졸업하느라 수고했다. 이제 시집가서 남편하고 유학 가라. 이렇게 바로 결론이 나셨어요. 그래서 그때 제가 엄청난 배신감을 느끼고 또 실망을 하여서 제 친구들은 이제 졸업해갖고 열심히 취직하겠다고 막 그럴 때 저는 포켓 당구에 열심히 미쳐서 당구만 치러 다녔습니다. 그 옆에 카페에서 카페 서빙하면서 이렇게 돈 조금 벌어갖고 또 당구 치러 가고 그 생활을 제가 한 육 개월을 반복을 했어요. 근데 반복을 하다 정말 어느 날 갑자기 턱 든 생각이 있었는데, 근데 내가 미국을 가려면 왜 부모님의 허락을 받아야 되는 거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답이 하나였어요. 제가 자립 능력이 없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어, 근데 그러면 내가 자립 능력을 키우면 되는 거 아닐까? 라는 생각이 되니까 갑자기 정신이 번쩍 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길로 포켓당구와 카페를 그만두고 어, 이제 어떻게 하면 취직을 할까? 근데 저는 취직을 하더라도 그냥 돈만 주는 잡을 갖고 싶진 않았어요. 제가 원하는 무대 디자인을 하기에 최대로 가까운 그런 분야에서 일을 하고 싶었고, 제 전공이었던 인테리어 디자인을 살려서 그래, 그러면 인테리어 디자이너가 되자. 그럼 돈은 최대로 많이 주는 곳에 가야 한다. 그럼 대기업이잖아요. 그 당시에는 이제 제 그 대기업들이 지금도 그렇지만 가장 돈을 많이 줬을 때니까, 그러면 인테리어 디자이너가 돼서 대기업에서 일을 하자로 결심을 굳혔습니다. 어, 근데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다고 진짜 제가 정말 열심히 준비를 하니까 대기업에 합격을 해버렸어요. 그것도 국내 굴지 대기업에. 그래서 인테리어 디자이너라는 멋진 이제 직함을 갖고 예, 열심히 일하는 <laughs> 척하고 있는 게 전데요. 이 그때 이제 인테리어 디자이너로 열심히 하- 회사에서 일을 했습니다. 근데 일을 하니까 막상 이제 어느 정도 인정을 받고 편해지는 시점이 오더라고요. 근데 그 편해진 시점이 오니까 아, 이 꿈이고 뭐고 이 회사를 관두기가 싫은 거예요. 이제 이 자리에서 안주를 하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그때 제가 들었던 생각이, 내가 사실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거는 내 꿈이 있었기 때문에 그걸 쫓아가려다 여기까지 왔는데, 여기서 편하다고 관두면은 나는 영원히 내 꿈을 잡아볼 기회는 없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다시 이제 마음을 다잡고 열심히 이제 준비를 하기 시작했는데, 저 같은 경우는 미술을 전공했고 또 무대 디자인은 디자인과이기 때문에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야 됐어요. 그래서 회사에서 이제 퇴근을 하고 집에 오면은 저는 무조건 방문을 걸어 잠그고선 부모님 몰래 포트폴리오를 준비했습니다. 그 생활을 이제 반복을 하다가 유학 준비도 하고 이러다가 어느 날 드디어 유에스씨에서 제가 이제 합격 통지서, 이거 글씨가 잘 안 보이지만 이거 합격 통지서가 이렇게 날라옵니다. 그래서 이걸 받고선 이때 이제 부모님께 저는 아, 저를 미국에 보내주세요가 아닌, 자, 이제 저는 가겠습니다, 이렇게 통보를 했습니다. 근데 의외로 저희 아버지가 어, 제 힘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이뤄낸 걸 보셔서 그런지 반대를 안 하시고, 그래, 그럼 네가 정말 가고 싶으면 가거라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어, 그래서 이제 저는 드디어 미국 유학을 떠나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서양에서는 십팔 세가 지나면은 이제 부모님한테서 이렇게 독립을 하잖아요. 그래서 대부분의 이 서양인들은 학생 신분일 때 이미 학자 대금을 받아서 그 대출을 받아서 어, 그 친구들이 그 학자, 어, 학, 학자금 대출을 받아서 그 친구들이 그거를 평생 갚아가면서 그, 그렇게 학교를 다닙니다. 그러고 나서는 어, 이제 부모님한테 이렇게 뭔가 도움을 청하는 걸 굉장히 창피하는데 사실 저희는 어떤가요? 어, 부모님이 학, 그 학비 대주신 거 당연하고요. 어, 심지어는 삼십 대, 사십 대가 돼서도 만약에 시집 장가를 안 가신 분들은 어, 이 생활비 한 푼 안 보태시면서 부님, 부모님 옆에 이렇게 딱 붙어 계시잖아요. 그렇죠? 그 저희가 사실 그런데 저는 어찌 보면은 자의반 타의반으로 제가 원하는 길을 가기 위해서 어, 이렇게 독립을 하게 됐는데 사실은 저도 미국 유학 가기 전에 부모님한테 한 가지 부탁을 드렸었어요. 제가 딴 건 모르겠는데 딱 일 년만 도와주십사. 왜냐하면 제가 자리를 잡는 시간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라고 했는데 부모님께서 그러마 하셨었어요. 근데 저에게는 그 일 년이란 시간도 사실은 굉장히 큰 사치였던 게 미국 간지 몇 달 만에 바로 아이엠에프가 터져갖고요. 그때 환율이 정말 높게까지 치솟아서 부모님들이 바로 연락이 오셨어요. 너한테 도저히 지원을 해줄 수가 없다 지금. 어, 정말 십 년이란 세월을 싸, 싸워갖고 저는 힘겹게 갔는데 이렇게 다시 한국으로 돌아가야 되는 건가 망연자실할 때 제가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교수님을 찾아갔는데 저희 교수님이 그러시더라고요. 또 장학생이었다고 몰랐냐고. <laughs> 그래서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서 조금 허무하기도 했지만 즐거운 마음으로 그 장학금을 받고 어떻게 기적적으로 미국에 제가 머물게 됐어요. 근데 학비는 해결됐지만 의식주가 해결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때부터 정말 닥치는 대로 학교 내에서 할 수 있는 잡들을 다 구하러 다녔는데 제가 그래서 그때 조교도 하게 됐고요. 또 유에스씨 내에 있는 이제 소품실에서도 일을 하게 됐습니다. 그때 이런 소품실에서 일을 했어요. 꼭 귀신 나올 것 같은 소품실인데 어, 이런 곳에서 제가 일을 하면서 이제 생활을 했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뭔가에 미친다는 게 뭔지 아십니까? 내가 원하는 것을 얻-, 얻기 위해서는 물불 가리지 않는다, 뭐 그런 것이죠. 여러분들 뭔가에 미쳐본 적 있으세요?
끄덕끄덕 하시는 분도 있지만 대부분이 그런 미친 짓은 절대 하지 않는다라는 표정으로 저를 쳐다보고 계신데, 아니면 나는 그런 것들을 이렇게 뭔가에 절실히 원해서 미쳐본 적이 없고 글쎄 그런 게 과연 나한테 일어날 수 있을까, 이렇게 좀 단정을 짓고 계신 분들도 있으실 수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여기 앉아 계신 분들 반, 최소한 반, 반 이상이 남자분들 같으신데요. 남자분들 좋아하시는 여자는, 여자분 생기시면 대부분들 다 미치십니다. 그렇지 않으세요? 두 시간 넘, <laughs> 네, 두 시간 넘는 거리를 데려주고 데려오고 또 데려다주고 이런 거 미치지 않으면 못하는 짓이에요. 근데 그런 짓을 열심히 하시는 분들, 또 게임에 미치신 분들도 계시지 않나요? 아니면 음주가무에 미치셨다든가, 아니면 현재 미쳐 계신 분들, 뭐 다 좋습니다. 그 말은 저희 안에는 이렇게 뭔가에 미칠 수 있는 그런 잠재력이 다 있다는 소리입니다. 근데 이 엄청난 힘을 발휘할 수 있는 이 잠재력, 뭔가에 미친다는 그런 잠재력을 왜 일이나 공부에는 적용할 수가 없는 걸까요? 만약에 저희가 이런 엄청난 잠재력을 내가 정말 좋아하는 일을 발견을 해서 거기다가 적용을 한다면 어떨까요? 저에게도 제가 무대 디자인을 하면서 아, 나 정말 무대 디자인에 미쳤었구나라고 생각했던 적이 있습니다. 유에스씨 대학원 시절에 대학원이면, 대학원생이면요, 의무적으로 매 학기 그 이 세트를 디자인을 해줘야 돼요. 이 세트를 디자인해준 이 세트에 여러 과들이 굉장히 많이 그 의존을 하게 되는데, 뭐 배우들은 거기 무대에 서게 되고 의상, 뭐 조명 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세트입니다. 이 큰 책임에 또 대학원 공부에 저는 영어 공부도 해야 됐죠. 여기에 또 제가 조교로 일하면서 미국 학생들한테 페인팅을 가르쳐 줬었어요. 그리고 또 그 다음에 소품실에서 일을 하면서 일을 이렇게 여러 가지 제가 학교에서 이제 관여를 하다 보니까 한 대여섯 개의 타이틀을 갖고선 굉장히 열심히 일을 했었는데, 시어터 쪽, 이제 제가 있는 곳은 연극 그런 시어터 무대 디자인이었는데 유에스씨 시네마 쪽에서 항상 학생들이 이렇게 이제 영화 미술을 좀 디자인해 달라는 제안이 이렇게 심심치 않게 들어왔었어요. 근데 대부분 제 친구들, 그 제 동료들은 다 그걸 안 하겠다고 했어요. 왜냐면 너무 부담스러우니까. 근데 저는 할리우드가 궁금했고 영화 미술도 궁금했고 이 궁금한 마음에 그 미팅들을 나갔었는데, 한 작품을 하나를 해줬더니 그 다음에 이게 소문이 나갖고 막 학생 작품이 본물처럼 들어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아신지 모르겠지만 학생 작품은 대부분이 무료 봉사입니다. 돈도 못 받지만 심지어는 제 돈이 들어가요. 왜냐면은 미술을 하려면은 이렇게 한 영화에 미술을 해주려면 제가 막 돌아다니면서 여러 가지를 찾으러 다녀야 되는데 그 차비, 기름값 제 돈이고요. 그거 돌아다니면서 먹는 밥값, 그것도 제 돈입니다. 이렇게 사비가 들어가면서 해야 되는 일들인데 막 제안이 들어왔을 때 저는 이미 학교에서 하고 있는 책임이 막중했기 때문에 사실은 거절해야 되는 게 맞는데 일단 미팅은 나갑니다. 근데 미팅을 딱 나가면서 운전을 하고 하면서 저는 막 차 속에서 연습을 했어요. 절대 한다고 하지 말아야지. 어, 어떻게 거절할까? 막 어, 거절하는 그 방법까지도 다 상-, 생각해 놓고 나갔어요. 근데 나가갖고 미팅이 끝나고 돌아올 때쯤에 이미 하겠다 그러고 돌아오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런 돌아오는 차 안에서 이렇게 운전을 하면서 너 미쳤구나. 어? 이 많은 걸 네가 어떻게 하려고 하니? 너 미쳤구나. 근데요, 저 맞습니다. 미쳤었습니다. 제가 했던 이, 이게 그 대학원 때 했던 그 연극쇼인데요. 이 많은 일을 하면서요. 또 이 영화들, 이게 지금 다 지금 타이틀 걸린 것들은 학생 작품인데요. 이 학생 작품들을 또 열심히 해줬습니다. 근데 이거 말고도 더 많은 작품들이 있었지만 지금 이 정도를 챙겨왔는데, 근데 이렇게 뭔가에 미치지 않으면요, 이렇게 힘든 짓들을 절대 하지 못합니다. 지금 이렇게 돌이켜서 생각해 보면은 그 돈도 안 되고 제가 돈도 없고 시간도 없는 가난한 유학생이었는데 어쩜 그렇게 돈도 안 되는 일을 많이 했는지 참 신기해요. 근데 사람이 뭔가에 미치면은 그렇게 됩니다. 누가 옆에서 아무런 말을 안 해도 혼자 알아서 밤새게 돼요. 그리고 그 밤새게 되고 몸은 피곤해 죽겠는데 너무너무 행복한 거예요. 제가 할리우드에서 여러 사람들하고 일을 해봤는데요. 그 중에서는 여러 가지 백그라운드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원양어선을 타다가 온 사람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뉴욕에서 경찰관을 하다 갑자기 미술부로 들어온 사람도 있고 그래요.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저랑 굉장히 베스트 프렌드가 할리우드 페인터인데, 이 친구가 저한테 어떻게 자기가 할리우드에서 일을 하게 됐는지 그 얘기를 해줬었습니다. 이 사람은 열여덟 살 때 자기가 아무런 학력도 없고 연고지도 없는데 할리우드에서 너무 일이 하고 싶었대요. 그래서 얘가 선택한 방법은 뭐였냐면 파라마운트사 앞에 가서 그냥 이렇게 서 있는 거예요. 매일 출근 도장 찍으면서 똑같은 자리에 똑같이 서 있었대요. 근데 계속 똑같은 자리에 이렇게 똑같이 서 있다 보니까 이 사람하고도 얘기하고 저 사람하고도 얘기하다 보고 뭐 이러다 보니까 어느 날 아주 조그만 기회가 이 친구한테 주어진 거예요. 근데 그 조그만 기회를 잡아서 지금 삼십이 년째 할리우드에서 굉장히 유명한 페인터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뭔가 기회를 잡는다는 것, 또 거기서 경험을 쌓는다는 것, 내가 원하는 분야의 하나의 전문가가 된다는 것은 이렇게 직접 몸으로 부딪혔을 때만 가능한 일입니다. 근데 제가 요즘 조금 디지털 세대, 젊은 세대들한테 조금 아쉬운 점은 여러분들이 인터넷이 너무 발달한 세상에서 살다 보니까 인터넷에서 자신이 원하는 정보를 다 얻어요. 내가 관심 있는 분야까지도 그걸로 먼저 막 검색을 해보십니다. 근데 그러다 보니까 간접 경험을 굉장히 많이 하게 되는데 어느 순간 이 간접 경험이 쌓이면 이게 마치 내가 이걸 경험한 듯한 그렇게 착각을 하는 순간이 와요. 이러다 보면은 지레 겁먹고선 아, 나 이건 포기해야겠다. 포기할 수도 있고 아니면 아, 여긴 나랑 맞아 안 맞아. 직접 해보지도 않았는데 간접 경험으로 자기의 적성 테스트까지 다 끝날 수가 있어요. 근데 내가 뭔가 좋아하는 일에 도전을 한다는 건요. 야, 너 미쳤냐? 이런 소리 들을 정도로 무모할 때도 있고 어? 부딪히고 깨지고 피가 터져나서 야, 이 미친놈아 그만 좀 해라 이런 소리 들으면서도 너무 좋아서 너무 행복해서 난 이걸 계속 하고 싶다고 그런 것입니다. 어, 여러분들도 오늘부터 뭔가 좋아하는 일에 미쳐보셨으면, 미쳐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미쳐서 <laughs> 원하는 것을 꼭 쟁취하는 그런, 어, 그렇게 그런 삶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임도입니다.